기성 어촌체험마을이 지난달 이십구일 준공식을 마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사업비 오억 원이 투입된 기성 어촌체험마을은 총 삼 층 건물에 대회의장과 숙박시설이 마련됐으며 뛰어난 자연경관 속에 위치하고 있어 관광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게 됩니다. 또 갯바위 낚시, 미역 채취, 조개잡이 등 울진의 어촌 문화체험과 인근의 문화유산 탐방까지 할 수 있어 테마형 관광문화 정착에 기틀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군은 어업인들의 소득 증대와 어촌 관광 증진을 위해 어촌 체험마을에 대한 기반시설 조성과 체험 프로그램을 더욱 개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휴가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디를 갈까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요. 아직 발견하지 못한 울진의 숨어있는 비경을 찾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울진엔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